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열한 축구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 경기는 디비전 라이벌 경기인데요. 자, 오늘은 어떤 경기가 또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네, 직전 경기까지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면서 성적을 내고 있는 홈팀인데요. 홈관중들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정확하게 찔렀습니다. 아, 이거 옵사이드인가요?
아, 아,
아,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아, 거의 동일선상으로 보였는데요.
아, 이게 미세한 차이였는데 부심이 놓치지 않았네요. 아, 그래도 정말 좋은 스루 패스였습니다.
로켓츠의 선발 명단을 보시겠습니다. 그레고르 코벨 골키퍼가 출전합니다. 마르틴 외데고르와 스티븐 제라드가 중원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전방에는 두 명의 공격수가 출전합니다. 원정팀의 라인업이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선발 골키퍼는 얀 조머입니다. 토마 르마르와 외데고르가 중원에서 플레이합니다. 그리고 한 명의 스트라이커가 최전방을 맡습니다. 밀너, 마르틴 외데고르, 융베리 그대로 가로챕니다. 아, 미드필드 지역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방에서 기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골키퍼가 실점이라고 생각했을 텐데 이걸 놓치고 마는군요. 융베리, 마르틴 외데고르, 프레디 융베리. 아, 팀 동료를 살짝 빗나가네요. 벗어났습니다. 볼을 끌면 저렇게 상대가 붙어오죠. 쿠쿠렐리아 인터셉트. 아, 천금 같습니다. 아, 좋은 시도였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상대 스로인. 브란트, 윌리엄스 그대로 뿌리는데요. 막아냅니다. 클리어링.
패스길을 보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빌드업이 이어집니다. 윌리엄스, 사이드 공간에서 전개를 해봅니다. 잘 만들어갔습니다만 결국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조니치, 바로 슛! 실점 위기를 넘깁니다. 실점 위기를 넘깁니다. 이걸 막아내는군요. 잘 올렸습니다. 자, 볼이 상대에게 갔습니다. 위험합니다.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공 잡습니다. 상대에게 그냥 공격권을 헌납합니다. 화이트, 마르크 쿠쿠렐리아, 외데고르가 이걸 빼앗기네요. 외데고르, 마르틴 외데고르. 소유권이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융베리, 집중해야죠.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골키퍼가 빠르게 공을 건져냅니다. 부정확한 골키퍼의 패스였습니다. 침착하게 전개해야 될 텐데요. 율리안 브란트. 자, 상대 진영에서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만점짜리 태클이 들어갑니다. 윌리엄스. 자, 호드리구가 풀어보는데요. 태클로 막아냅니다. 오, 반칙 아니에요. 브란트, 스티븐 제라드. 자, 다시 한번 공 따냈습니다. 태클 좋아요. 때려야죠! 자, 좋은 슈팅이었지만 결국은 키퍼가 처리합니다. 프레디 융베리, 외데고르.
케인, 해리 케인 직접 뒷공간 노립니다. 아, 오늘 경기에 오프닝 골이 터졌습니다. 선제골입니다. 오늘 경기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코번트리 빌딩 소사이어티 아레나에서 오늘 경기 하프타임에
Movimiento en el banquillo visitante.
자, 킥오프와 함께 이제 후반전으로 접어들겠습니다. 코번트리 빌딩 소사이어티 아레나에서 후반전 시작합니다. 멋진 돌파! 브란트. 아, 좋은 패스예요. 호드리구. 아, 공을 엄청난 선방입니다. 자, 멀리 올렸습니다. 어렵지 않게 골 처리합니다. 외데고르. 아, 골키퍼가 버티면서 잡아냅니다. 소유권 내주고 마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공격 시도합니다. 어느 쪽으로 넘길 수 있을지. 케인. 케인 슛! 자, 슈팅 기회를 잘 잡았는데요. 골문을 벗어납니다.
네, 공간이 열리니까 지체 없이 때렸거든요. 오, 좋은 시도였고 계속 두들겨 봐야죠.
윌리엄스. 어, 또 문제가 발생합니다. 제라드. 케인.
공격권 넘겨줍니다. 로드리고 바깥쪽에서 만들어 보는데요. 때려야죠! 때려야죠! 아, 골대를 벗어나고 맙니다. 아, 많이 아쉽겠는데요.
네, 지금 마지막 순간에 공을 제대로 맞추지 못했거든요. 결국은 빗나갔습니다.
벤 화이트. 공격을 이어가지 못합니다. 자, 수비 뒷공간. 율리안 브란트. 제대로 찔렀습니다. 지금은 결과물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뭔가 화끈한 마무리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요. 케인 붙여줍니다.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지 못하는 플레이가 됐습니다. 잘라냅니다. 지금 파울에 막혔습니다. 자, 지금은 태클이 너무 거칠게 들어갔어요.
Se ha encontrado una chaqueta negra con rayas blancas en las mangas. Que su dueño acuda a objetos perdidos.
화이트, 브란트. 로켓 선수들이 지금 전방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면서 공격 실패합니다. 절묘하게 살려냅니다. 제라드. 측면에서 공격 시도합니다. 어우, 공을 놓쳤습니다. 케인. 길목을 예상했습니다. 제라드. 경기가 십오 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집중해야 되는 시간대인데요.
화이트, 벤 화이트, 스티븐 제라드. 자, 로켓츠가 조금씩 위험지역으로 전진합니다. 아, 지금 옵사이드네요. 깃발이 이미 올라가서 예, 경기를 멈춰 세워졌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공을 빼앗겼어요. 부심이 깃발을 번쩍 들어 올렸죠? 네, 옵사이드입니다. 자, 누구를 지금 불러드릴까요? 교체 카드가 투입됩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십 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태클 좋은데요. 프레디 융베리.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됩니다. 열렸어요. 기회죠. 골! 극적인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아, 패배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Equipo visitante, para que no se diga, con el nueve, Chimi Ávila.
아, 패스가 살짝 벗어나네요. 동료가 아쉽게 놓쳤습니다. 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결승골을 노려봅니다. 결정적인 상황을 놓치고 맙니다. 아, 골라인 넘어간 게 맞네요. 골킥입니다.
Movimiento en el banquillo visitante.
자, 부심이 깃발을 양손으로 잡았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Sale del terreno de juego con el quince, Lenglet. Entrará en su lugar con el veintidós, Gabriel.
그란 패스의 길을 읽고 있네요. 제라드. 자, 좋은 움직임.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만 이 팀의 전술이 역시 탄탄합니다. 키미 아빌라. 자, 여기서 반칙 선언되지 않고 경기 진행합니다.
네, 반칙을 볼 정도는 아니라고.
자, 경기 끝났습니다. 결국 오늘 승패를 가리지 못하고 경기가 이렇게 끝나네요.
네, 양팀 모두 최선을 다했고요.